박수진은 대한민국 무슨 협회 회장도 오시고 단체 두 군데를 갖고 있는데 이렇게 왕죽을 그리시는 분인데 옛날 강암 선생의 수제자야. 저 전주에 갓 쓰신 강암 선생의 수제자. 그래서 대나무를 이렇게 그립니다. 그 다음에 이강순 선생님. 이 양반은 이강순 선생님은 수원서 제일 유명하신 분이에요. 여자분인데 나보다 나이가 한 살 적으니까 이제 84세인데 아주 그 미협의 그 초대 작가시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아주 그 성격도 좋으시고 이런데 우리 요번에 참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걸 하는데 저희가 이거 한번 전시하는데 한 1억 들어요. 근데 이 양반이 많이 참조를 해주십니다. 예. 그 다음에 박상권 선생님. 박상권 선생님은 추사계의 회장이세요. 추사계의. 그래서 옛날에 추사, 그리고 이 양반은 옛날에 문인화 하시는 이완종 씨 제자야. 근데 글씨는 추사 선생, 추사 글씨를 쓰는데 회장이십니다. 박상권 선생. 이상서 선생님은 그림도 잘하시고 초대 작가시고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요번에 글씨를 이렇게 좋게 써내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김상원. 이 김상원 선생님은 제주도 분인데 이 양반이 제주도에서 아주 제일 대장이야. 그래가지고 이 양반이 요번에 제자가 한 20명이 나왔어. 여기 냈어. 그래가지고 옛날에 아주 한가닥 하시던 분이야. 김상원 선생님. 예. 그 다음에 이거는 김영호 선생님. 김영호 선생은 미협의 초대 작가고 지금 한국 미술원이라고 여기 그 미술원 거기서도 가르치시고 아주 그 작품이 깨끗한 분이나 제 후배인데 아주 존경받으실 만한 분이고 앞으로 문인화계에서 이름이 나시는 분입니다. 그 다음에 박미자. 박미자는 동두천 분인데 이 친구가 우리 문중에 들어와서 작품도 많이 하고 제자가 많습니다. 이 문인화계에 아주 앞으로 지금 동두천에서는 제일 가시는 박미자 선생이십니다. 그다음에 이 대열 선생은 강원도 분인데 이 양반은 우리 미협의 한글 초대 작가고 인품이 좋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한글계에서 윤호삼 선생님, 아주 인품이 좋으시고 작품이 좋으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장세인데, 이 친구가 지금 저한테 고려대학교 와가지고 배워서 지금 이제 거기에 교수도 되고 또 지금 저쪽에 여러 군데서 배우는데 이장세, 송곡 이장세 아주 작품을 잘 쓰고 내 대를 이을 사람입니다. 송곡 이장세.
네.
요거는 이평희 선생님은 우리 협회 부회장을 보시는데 아주 인품이 좋으신 형님이십니다. 아, 나보다 한 살 위셔요. 그래서 지금 86세시죠. 근데 지금 저 강남에서 제자들도 많이 키우시고 인품이 좋으신 이평희 선생님. 작품이 이 양반은 한글, 뭐 해서 예서 다 잘 쓰시는 이평희 어르신, 제가 아주 제일 존경하시는 분입니다. 이평희 선생님. 박상윤 선생님. 이 박상윤 선생님은 시청에서 오래 계셔가지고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요새 부인이 아프셔. 그래가지고 요새 이 양반이 나이가 90이 다 된 사람이 지금 부인 병치레 하느냐고 그날도 못 오고 오늘 어저께 오셨어. 김상현 선생님 작품을 잘 쓰신 분입니다. 요 김재화. 김재화는 원곡 선생님 수제자야. 원곡 김기승 씨 제자인데 인천서 합니다. 근데 글씨를 잘 쓰죠. 원곡 선생님 수제자예요. 옛날에 원곡 선생님이 최고였는데 그 사람의 수제자야. 그 다음에 서경자. 서경자는 처녀 때부터 저한테 배워가지고 미국 가서 많이도 가리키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아주 지금 벌써 처녀 때 20살 때 나한테 배웠는데 지금 60, 70이 다 됐어. 아주 잘 씁니다. 그 다음에 이 김규환. 김규환이도 저한테 고려대학에 와서 한 20년 썼는데 아주 요번에 한국미술대전에서 대상 받았어. 그 다음에 이 서강자도 대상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 하교환 선생님은 문인학의 아주 대가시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나무도 이 양반 나름대로 특색 있게 이렇게 잘 오십니다. 하계환 선생님.
이건 정영채 선생님이라고 초소계에서는 아주 잘 쓰시는 정영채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아주 지금 이 양반 제자가 여럿이 있죠. 정영채 선생님. 이건 유혜란 선생님. 유혜란 선생님은 저한테 몇 년 와서 배우셨는데 아주 글씨를 잘 쓰시는 유혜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강순 여사는 아까 저쪽에서 그 큰 작품 냈던 그 이강순, 수원에 계신 이강순 여사님. 그 다음에 이건 김효남, 김규환은 아까 저쪽에 냈던 김규환입니다. 이건 이성주. 이거 이성주도 지한테 고려대학교에 와가지고 많이 배워가지고 요번에 대상 받았습니다. 이성주 선생님. 김규환 씨도 저기 있습니다. 아까 거기 나왔던 사람이고, 저쪽으로 갈까요?
네네.